테이블 마운틴 케이블카가 오백 랜드거든요. 거의 사만 오천 원 정도? 왕복에 사만 오천 원. 뷰가 얼만큼 이쁜지 모르겠는데 주변에서 다녀온 사람들이 꼭 한번 가보라고 해가지고. 와, 전망대만 와도 도시가 보여요. 와, 생각보다 넓어서 꽉 껴서 타진 않네요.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운행을 안 한다고 하네요.
Yes. Oh, are you guys almost coming? Okay. Ah, that's us. Okay, come. It's windy. It's very windy. Are you almost? Oh, Daddy, they are almost. Yeah.
My friend say, uh, wind is very strong and the cloud, yeah, cloud is so many, but
Yeah. Oh, you can?
where?
Your friend?
<laughs> Yeah, my friend say, but where is wind? <laughs> Where is the cloud?
Yeah.
And
Look, down there. That's where it came from.
ooh, 와, 와, 구름이 저렇게 지나가네.
There is.
이게 말이 되나? 와, 와, 라이언스헤드랑 케이프타운이 다 보입니다. 햇빛이 엄청 세. 여기 말고 바람 진짜 세게 부는 데가 있다 했는데 구름 넘어오는. 저는 저기를 가보고 싶거든요. 저길 갈 수가 없네. Can I go there?
Where? Over there?
바람이 엄청 불고 구름이 많이 있다고 했는데 제가 지금 와보니까 제가 또 왔을 땐 바람 한 점 없고 날씨가 너무 좋아요. 상황마다 다른 것 같아요. 그 날의 날씨에 따라서 볼 수 있는 풍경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절벽 쪽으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약간 정원 같은 느낌이네요. 와, 진짜 무섭다. 거의 절벽이야, 절벽. 저기는 갈 수 없겠죠? 후후후후후 후후. 바로 밑에 절벽이어서 진짜 무서워요. 이제 이쁜 곳을 찾았어요. 왠지 저기 섬 같은 데서 저기 산봉우리에서 sunset 보면서 앉아있으면 진짜 예쁠 것 같은데 저 건너편에 사람이 있어서 보니까 가는 방법이 있더라고.
저기 바위 위에 사람이 있거든요. 저도 저기 가서 사진을 하나 찍고 와야겠어요. 와, 진짜 이쁘다. So beautiful. 높다. 아까 걔네가 서 있던 데가 이런 바위인 것 같은데 나홀로 바위 같은 게 있네. It's good? Woo. Can I go over there? 아, no, no, over, over there?
Going down, so I think here is the best for
여기 진짜 장관이다. 여기 그림이네. 저기서 무조건 여길 건너와야 돼요. 건너와야 해요. 이렇게 이쁜 view를 볼 수 있습니다. Did you see like similar view before?
Mm, I think so.
Oh, my, uh, this is my first time.
Okay.
Yeah, so nice. There we go. 남아공 케이프타운에서 빅베이라는 해변이 서핑이 유명하다고 해서 한번 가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버스가 위험하다고 얘기를 하고 다닌다는데 버스 진짜 안전하거든요. 왜 그렇게 말이 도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정말 안전하고 되게 빨리 갑니다. 버스 꼭 이용하세요. 택시 타고 다니시는 것보다 버스 타는 게 엄청난 가성비거든요. 버스 카드 만드는데 버스 카드 만드는데 사십 랜드만 들어서 거의 삼천육백 원 정도 낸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파도가 진짜 좋은 곳을 찾으려면 한 여덟 시간, 다섯 시간 가야 되는데 케이프타운에서 그나마 가까운 곳이 여기인 것 같아서 한번 갔다 와보려고요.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오늘 파도가 좋으면 서핑까지 즐겨보는 걸로. 거의 다 왔는데 카이트 서핑을 하는 사람들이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한 1시간 정도밖에 안 왔는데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 싶을 정도로 바람이 엄청납니다. 모자가 날아갈 것 같은 바람이어서 한번 서핑샵에 가서 오늘 서핑할 수 있는지 물어볼 거고요. 파도가 나쁘진 않은데 서핑하기 좋은 파도는 아닌 것 같고 진짜 그냥 카이트 서핑을 하기에는 좋은 것 같은데 여기가 정말 파도가 좋은지는 다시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그리고 해변에 일단 아직 도착을 못해서 버스로만 본 거라서 직접 가서 파도의 질이 어떤지 한번 보고 도전해볼지 말지 결정해 보겠습니다. 해변에 서핑을 하는 사람들이 있긴 한데 거의 그냥 beginner용 한 영 점 사 미터에서 영 점 칠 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파도가 와가지고 이렇게 구미가 당기진 않네요. 저는 진짜 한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파도가 깔끔한 걸 기대했는데 애초에 일단 바람이 이렇게 많이 분다는 거 자체가 깔끔한 파도가 올 가능성이 매우 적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마음을 내려놓고 해변 구경만 하다가 가야겠습니다. 그러니까 파도가 오는 주기가 너무 짧고 그냥 바람만 엄청 부는 해변이어서 제가 하는 서핑이랑은 잘 안 맞는 파도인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파도와 좀 다르네요. 근데 일단 비키니나 수영복만 입고 들어가는 애들이 있어서 물이 꽤 따뜻한 것 같거든요. 케이프타운 쪽에 물은 엄청 찼는데 여긴 또 따뜻한가 봐요. 아, 이게 구미가 안 당기지? 이건 스킴보드, kiteboard 같은데. 아, 근데 잘 돼 있긴 하다. 오, shortboard가 있어. 서핑을 하는 데가 맞는 것 같은데 서핑을 하는 사람들이 없네. 그냥 서핑이랑 또 카이트 서핑이랑 다르기 때문에. 음. 디.
Mm, maybe Thursday, but Thursday we close.
아,
Uh, like Thursday.
Oh, yeah, thank you.
Yeah. So eleven thirty.
Uh, this is a windy, offer windy?
Yeah, but yeah, but you can see the waves.
Ah, yeah.
Uh, So so Thursday there is no.
물어봤는데 오늘은 파도가 좋은 편이 아니라 하네요. 바람의 방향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아, 진짜 아쉽다. 파도 진짜 좋다고 해서 기대하고 왔는데 사실 맞을 수가 없죠. 에폭시보드가 거의 없네. Triple fin하고. 아, 제가 봤을 때 여기는 카이트 서핑이 더 유명한 것 같고 파도가 진짜 좋은 날에 와야 되는데 제가 그 날짜까지 잊질 않아서 오늘 구경만 하다 갑니다.
아, 전 진짜 일 점 오 미터, 이 미터 되는 거가 깔끔하게 무너지는 걸 기대했거든요. 네, 사실 제가 오는 날에 딱 맞춰서 좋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감안을 하고 온 건데 너무 아쉽다. 근데 카이트 서핑 하는 사람들은 너무 재밌게 타는 것 같아서 아, 진짜 재밌어 보이는데 카이트 서핑 배울 거였으면 이제 잔지바르에서 배웠을 것 같고 지금 별로 흥미가 안 생겨서 해변 구경하다가 오늘은 들어가서 한번 쉬어 보겠습니다. 뭔가 한 사 일 정도면은 다 볼 수 있는 거는 보는 것 같아요. 더 오래 안 있어도 될 것 같고 사 일이면 충분합니다. 케이프타운 워터프론트에 도착했습니다. 부산인 같은 느낌인데 항만 도시치고는 되게 작은 편이죠. 근데 이 건물들이 주는 느낌이 약간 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서 살고 있다는 느낌을 진짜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건물들도 되게 이쁘고 테이블 마운틴이 주는 풍경이 너무 이뻐서 진짜 올만한 도시인 것 같습니다. 케이프타운. 아, 저렇게 구름 깔릴 때 갔어야 되는데 어젠 저 구름이 저한테 안 와가지고.